안녕하세요. 한온시스템 주주 여러분, 가족을 위해 뛰는 이서방입니다. 오늘은 최근 9거래일 연속 하락으로 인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자세히 풀어드릴 테니 놓치지 말고 꼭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특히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준비한 이 선물도 있으니까 이 선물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영상의 알고리즘을 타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한온시스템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그로 인해 주가 상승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최근 상황을 보면요. 이렇게 9거래일 연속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 8월 14일 주주배정 유상증자 검토가 공시에 나온 직후에 이날만 15%가량 급락을 했는데요. 여기 이때 수급 현황을 보시면 외인과 기관들이 각각 271만 주, 131만 주 이렇게 많은 물량들을 매도를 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다음 날부터 이렇게 상거래일 이후 연속으로 강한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주가는 다시 약 6%가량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 이후에 8월 14일 날 저점에 샀던 이 많은 개인들의 물량들이 이런 차익 실현으로 많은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그동안 여기 보시면 요 4,000원 이상 구간대에 물려있던 많은 개미들이 이날 이렇게 물타기를 하면서 평단가를 많이 낮췄을 때고, 그로 인해 이렇게 본전 가까이 온 많은 개인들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이 매도를 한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게다가 올해 3월부터 이렇게 하락 추세로 이어오던 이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는데 올해 6월부터 이 우상향 추세로 전환을 시켜가지고 아직까지 이 박스권을 자체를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는데 이렇게 개인들이 많이 매도를 한 걸 이 외인들과 기관들이 다 받아먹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이 증권사 동향을 보면요. 자, 지금 보시면 이 모건 스탠리가 순매수 109만 주, JP모건이 95만 주, 그리고 메릴린치가 82만 주, 골드만삭스가 81만 5천 주 이렇게 많은 물량들을 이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 매집을 하면서 이런 매수상위 창구에 오르는 등 외국계 자금이 이렇게 주가를 견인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지난 한 달 동안 이 외인들이 바닥 구간부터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 과연 이 일이 업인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렇게 주가를 매집을 했을까요? 우리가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사실 매출 실적만 보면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은데요. 매출 같은 경우에는 지금 2분기 매출이 2조 8,582억 원, 영업이익은 643억 원을 달성을 했다고 이렇게 14일날 공시를 했는데 이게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10% 정도 가량 줄은 반면에 1분기에 비해서는 이렇게 200% 이상 늘면서 개선이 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 전기차 관련 매출 비중이 2분기에는 29%까지 상승을 해서 연말에는 30%를 넘어설 이에요. 이처럼 전기차나 하이브리드 차량 수요 확대에 힘입어 실적은 꾸준히 개선 중인데요. 한온 시스템은 이러한 성장 동력을 기반으로 미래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 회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재무구조 불안에 대한 우려가 투자 심리를 짓눌렀다고 좀 볼 수가 있어요. 회사 측은 재무구조 개선과 이 성장 재원 확보를 위해서 이 유상증자를 방안을 이런 검토 중이라고 밝히자마자 주가가 큰 하락을 한 거예요. 이게 높은 순차입금이나 재무불안이 결국 추가 자금 조달 결정으로 이어졌다는 그런 평가인데요. 실제로 이 한온 시스템은 지난해 12월 이 한국타이어를 대상으로 약 6천억 원 규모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이렇게 시행을 한 바 있는데요. 불과 8개월 만에 또다시 이런 대규모 유상증자 이런 가능성이 거론이 되면서 이렇게 시장에 충격을 주게 된 거예요. 현재 공개된 정확한 유상증자 규모는 없지만 증권사들이 예측을 하는 게 한 6천억에서 1조 2천억 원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지금 기존 주주들의 이런 지분 가치가 약간 희석될 수 있다는 이런 전망도 나왔고요. 지금 최대 주주인 한국타이어 역시 이번 유상증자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에 따라 이게 주주환원 확대 시점이 지연이 될 수 있다는 이런 지적도 있었고, 이러한 유상증자 이슈로 단기 주가 변동성이 좀 커졌지만 이 한온 시스템의 본질적인 이 성장성은 여전히 주목할 만하거든요. 앞서 언급했듯이 전기차나 이 하이브리드 열관리 시스템 분야에서 글로벌 수요가 확대가 되면서 이 한온 시스템은 수혜가 예상되는 그런 대표 종목이에요. 전 세계의 2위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이 한온 시스템은 전기차 판매 회복세에 따른 이런 납품 증가와 고객사 가격 보전 조치 등으로 이런 매출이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최근까지 원자재비 상승과 감가상각비 그리고 미국 관세 부담 등으로 좀 줄긴 했지만 이런 비용 절감과 운영 효율화 노력을 통해서 수익성 개선에 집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향후 전기차 시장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이익률은 훨씬 더 많이 개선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유상증자로 인해 주가가 많이 이렇게 떨어질 거라고 안 좋다라는 인식이 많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야 할 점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외인들은요, 이런 대규모 유상증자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경향이 있는데 왜 그런지 실제 사례를 확인을 하면서 한번 살펴볼게요. 대한전선의 경우 유상증자 권리락 당시 JP모건 등이 이 신주 인수권 증서까지 매수를 하면서 지분을 늘렸고, 이후 주가는 이렇게 저점을 향해 가면서 하락을 했지만 그 이후에 저점을 딛고 이렇게 2배 이상 상승한 여력을 보인 바가 있어요. 또 다른 사례로는 페트론을 한번 보시면 펩트론도 이 유상증자 당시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이으면서 주가가 이렇게 더 급락할 것처럼 보였지만 이후 이렇게 반등을 보이면서 엄청난 상승을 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처럼 대규모 증자가 무조건적으로 주가 하락으로 이어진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안 되고요. 오히려 이렇게 증자가 진행되고 난 이후에 오히려 개선될 재무구조와 이런 성장성에 주목한 이런 투자자들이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나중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경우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런 유상증자 소식이 나온다고 지나친 공포를 느껴서 이렇게 무작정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 앞으로 이 한온 시스템은 이 유상증자 관련으로 인해 9월 23일 임시주주총회와 이사회에서 증자 규모 등이 이렇게 확정될 것으로 보이면서 그 전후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있을 수 있겠지만 앞선 사례들을 보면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매우 높으므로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하면서 단기적으로는 만약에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할 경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대로 분할 매도로 비중을 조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근데 혼자 대응하기 어렵거나 뭐 매수 매도 타이밍 잡기가 막막하시다면 한번 저랑 같이 대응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따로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들어오셔서 편하게 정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단톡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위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8822-2776 이 번호로 한온 그리고 텔레그램 닉네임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게요. 요새 다른 방에서 정보 훔쳐가서 베끼는 그런 가짜 구독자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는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텔레그램 링크가 있거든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해서 입장 요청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아 나는 텔레그램 죽어도 못하겠다 이런 분들은요, 문자로 내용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따로 취합해서 문자로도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편하게 정보 얻어가셔서 꼭 수익 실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저를 위해서 뭘 해주시면 되냐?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하나만 해주시면 됩니다. 전 이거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제가 아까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잖아요. 바로 이 세력주 하나 선물로 준비를 했는데요. 최소 500% 이상 먹을 수 있는 세력주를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제가 지지라인까지 체크를 다 완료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인데 지금 이게 10배 이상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안내를 해드릴 거지만 좀 보수적으로 잡았으니 안전하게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느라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여기 선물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 상단에 전화번호 이렇게 보이시죠? 제 전화번호 010-8822-2776 이 번호로 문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 방을 안내를 해드릴 텐데 거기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가끔 텔레그램 방에 입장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추가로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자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잠시 설명드리자면요. 여기 소룩스라는 종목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11월 13일에서 1월 5일까지 진행을 했고 4,600원에서 44,000원으로 무려 10배가 가까운 상승폭을 보여줬죠. 이게 다 1대 14대라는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한 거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주식의 신도 아니고 최저점에서 사고 이렇게 최고점에서 다 팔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상승세가 끝나고 하락세로 전환이 되는 이런 시점에 매도를 해가지고 좀 안전하게 수익 실현을 할 거고요. 당연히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이렇게 매도 타점까지 안내를 해드려서 같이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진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다른 종목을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노토스라는 종목은 지금 현 HLB 바이오스텝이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 4월 27일에서 6월 13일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고 3,800원에서 43,950원으로 무려 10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종목이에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대8 비율이라는 이 무상증자 이슈로 인해 이렇게 10배가 넘게 상승을 한 거고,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판다는 그런 전략으로 좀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수익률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이 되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주, 제가 약 6개월간 분석으로 인해 저 이서방이 이렇게 찾아냈거든요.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잘 보이시죠? 010-8822-2776 요 번호로 선물 이렇게 단 두 글자 이렇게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안내해드리고, 입장 힘드신 분은 문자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문자로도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